전 시간에 이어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키르히호프 voltage law를 하겠는데, 전 시간에 했던 걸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전 시간 뭐랬죠? 키르히호프 current law. 키르히호프 current law라는 건 뭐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branch를 구성하고 있는 임의 element의 어떤 connection인 그러한 노드죠. 노드로부터 흘러들어온 그런 전류는 흘러나간 전류 같다. 그래서 흘러들어온 전류 algebraic sum은 0이다. 또는 흘러나간 전류 algebraic sum은 0이다. 흘러들어온 전류의 합은 흘러나간 전류 갖고 왔다. 그 다음에 이러한 그 노드를 합한 하나의 closed surface를 구성했을 때, 노드의 집단인 그런 surface 구성했을 때 그 surface를 통해서 흘러나간 전류와 흘러들어온 전류가 같다. 이것이 우리가 키르히호프 current law였단 말이에요. 노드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한 것이 KCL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KVL, 키르히호프 voltage law. 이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의 closed part의 한 주위를 통해 가지고 전압을 우리가 algebraic sum한 것이 0이다. 이게 우리가 전압하면 항상 우리가 무엇과 같으냐면은 벡터랑 너무나 유사한 느낌을 줘요. 벡터. 여러분 잘 많이 배웠죠? 벡터. 고등학교 때 배운 벡터. 자, 봅시다 한번. 이 벡터가 있어요. 이게 크기와 방향을 갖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다음 두 번째 벡터가 있어요. 방향과 크기. 세 번째 벡터가 있어요. 방향과 크기. 네 번째 벡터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처럼 원점, 여기서 요 점을 갖다 출발해서 이 벡터가 다시 한번 이 원점을, 요 점을 다시 돌아왔을 때 요 벡터 하나, 둘, 셋, 네 개의 벡터 합은 뭐가 되냐? 0이다 이게. 전압도 벡터가 너무나 유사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서 볼까요? 여기 이제 기준 생각해요. 기준 생각합시다. 이쪽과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쪽과 이쪽은 24V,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4V, 마이너스 24V, 16V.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6V, 4V, 6V, 10V. 그러니까 지금처럼 출발해서 한 바퀴 삥 closed part를 주위로 한 바퀴 쭉 돈 전압의 합 0이다. 이게 바로 키르히호프 voltage law다. 이렇게 voltage law. 다음에 single loop.
자, 루프가 하나다. 루프 하나. 이 루프가 하나인 그러한 single loop 회로에 대해서 저항 220V, 220옴, 이 저항에 걸린 전압, 이게 이제 뭘 부하측에, load에 부하측에 걸린 전압은 458.3kV, 저항은 220ohm입니다. 이러한 부하측의 이 전압 voltage source로부터 파워 전달되는데 그때 transmission line, 전동선이 값이 우리가 R line 값이 25입니다. 예를 들어 25. 그럼 여기서 지금 single loop니까 전류는 지금처럼 transmission line이든 부하측이든 전류는 같죠? IL은 항상 단일 루프이기 때문에 IL은 똑같아요. 당연히 여기도 IL을 그러겠죠. 이 IL 값은 뭐냐? IL 값. IL 값은 우리가 키리 저기 뭐지 그 옴 법칙 해가지고 여기 저항 알죠, 여기 전압 알죠, 흐르는 전류 알 수 있어. IL가 얼마냐? IL은 R분의 V. R분의 V. 458.3 곱하기 12 3 4. 그러면은 2.083 킬로암페어. 오, 굉장히 큰 전류가 흐르네. 흐르네. 2000 킬로암페어 굉장히 큰 전류인데 아무튼 이렇게 전류 흐른다. 네, 두 번째는 voltage 전압 강하. Across line. 여기에 여기 전압 강하죠. 이 전압 강하, 이 전압 강하. V line. 이게 V line이에요. V line. V line 값은 아니에요. V line 값 얼마야? V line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전류가 우리가 구했어요. 이 전류와 이 저항을 알면 전압 옴 법칙에서 우리는 I line 곱하기 R line. 계산하면 41.7 킬로 볼트. 자, 그러면 carrier voltage로 의해 가지고 VS 소스의 전압은 이 전압 저 이 전압과 같아요. V line 더하기 V 뭐죠? Load. Carrier voltage로죠. 한 바퀴 삥 돌았을 때 전압 강하 voltage sum이 0이기 때문에 이 전압은 이 전압 더하기 이 전압이다. 이게 500. 그 다음에 라인에 소모된 파워.
사실은 우리가 이제 부하 측에 지금처럼 어떤 그 소스로부터 에너지원, 전기 에너지로부터 지금처럼 이렇게 전송하는데 이 라인에 소모되는 것이 작을수록 좋은데 어차피 지금 저 라인 저항이 있기 때문에 손실이 됐단 말이에요. 이건 얼마냐? 지금처럼 여기 V 곱하기 I 할 수도 있고 또 I 제곱 R 할 수도 있고 뭐 등등 해서 여기서는 I 라인 곱하기 R 그래가지고 86.79 이런 식으로 해야죠. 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한번 다음 example로서. 자, 저항이 3개 있어요. 60K짜리, 40K짜리, 80K짜리. 그 다음에 독립 전류원이 0.9mA가 이렇게 흘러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때 이쪽 I1 흐르는 전류, 이거 그거지, 전류. 자, 그럼 여기서 보게 되면 I1에 흐르는 지금처럼 60km 흐르는 전류 I1과 나머지 저항이 얼마예요? 이쪽 저항이 얼마예요? 합쳐가지고. 지금 저항을 보게 되면 40과 80이 직렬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것과 62K가 서로 병렬된 상태란 말이에요. 그리고 전류는 I는 R분의 V니까 저항의 반비례, 저항의 반비례. 전류는. 전압은 이 전압이 이 전압과 같다면 전압은 같고, 지금 여기 걸린 전압, 이 전압과 이 전압이 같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전류는 저항의 반비례하니까 여기 얼마? 여기가 120K, 60K, 60K 더하기 120K분의 여기 흐르는 전류는 반대 120K. 왜냐면 지금 반비례하니까 곱하기 0.9 mA 그러면은 0.6 mA.
I2는 I2 이쪽 흐르는 전류는 60K 더하기 120K분의 그 다음에 60K 곱하기 0.9 mA. 계산하면 얼마다? 0.3. 자, 그러면 이쪽 흘러가는 게 0.6, 이쪽에 흐르는 게 0.3. 여기서부터 흘러들어가는 거 0.9. 여기서 carry current로 적용시키면 0.9가 0.6하고 0.3으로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흘러들어가는 게 더 커요. 왜? 이 저항부 쪽이 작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번에는 전 V0는 V0. V0는 우리가 이제 옴법칙 해가지고 여기 흐르는 전류가 얼마였어요? I2가 0.3mA. V는 IL에서 얼마예요? 24V. 요거 하려고 하는 24V. 자, 저항이라고 하는 거. 저항이죠. 그 두 개, 세 개, 네 개가 서로 직렬로 연결된다지, 병렬 연결했을 때 여러분 구하는 방법 알죠? 그래서 뭐 저항 병렬을 해볼까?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려가지고 병렬 R1, R2, R3, R4, Rn 이것을 갖다가 등가적으로 R equivalent. 이게 뭐냐 이게 등가적으로 병렬을 연결했을 때 등가적으로 값은 어떻게 되냐면은 R equivalent 분의 1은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플러스 Rn분의 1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 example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복잡해 보이죠? 다시 두 개 보면 여기 이제 단 터미널 A, 터미널 B에 요것의 equivalent 저항 갖다가 equivalent 저항 갖다가 구하고자 하는 거다 이게. 복잡해 보이는데 이거 지금 1K, 2K가 이거 두 개가 됐어, 두 개가. 두 개는 서로 간에 직렬돼 있죠? 직렬되기 때문에 이것은 등가적으로 얼마냐? 이거는 3K다. 등가적으로 두 개가 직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3K가 돼, 3K. 자, 여기하고 여기를 보시죠. 여기 두 개. 6K, 3K가 어디 있어요? 두 개가. 두 개가 병렬됐어요. 6K가 병렬. 그래서 3K 플러스 6K분의 병렬 계산한 것이 3K 곱하기 6K. 이것이 9분의 18. 2K. 예, 이거 두 개를 병렬하면은 6K와 3K를 병렬하면 뭐가 된다? 이게 2K 된다. 2K. 2K. 2K하고 10K가 서로 직렬돼 있잖아요. 직렬됐으니까 이게 뭐가 돼? 그러니까 12K. 12K. 12K하고 6K가 서로 병렬이에요. 12K, 6K 병렬. 병렬에 뭐, 여기 6K하고 12K 병렬을 계산해 볼까요? 6K 플러스 12K. 6K, 12K. 18, 3, 4. 4K네? 4K하고 2K에서 어떻게 했어요? 4K, 2K고. 그럼 직렬됐으니까 한꺼번에 계산할게. 이게 될 거죠. 6K와 6K가 어떻게 했어요? 서로? 병렬 처리됐다. 병렬 처리됐으면 어떻게 돼, 이게? 예. 합수 줄 거 아니에요? 얼마예요? 3K. 3K와 9K가 직렬돼 있잖아요? 얼마 돼, 이게? 12K. 10K. 10K, 4K가. 12K와 4K가 또 우리가 또 뭐 됐어요? 12K, 4K가. 병렬 처리됐잖아요? 병렬되면 얼마 돼, 이러면? 3K 돼, 3K. 이 두 개가 어떻게 됐어요? 직렬돼 있죠? 토탈 얼마예요, 토탈? 5K 돼. 저항이 등가적으로 5K 돼, 등가적으로 5K. 네.
지금 왜 이 얘기를 하고 있느냐? 다음 걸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 이런 예를 한번 본 거다, 이게. 자, 한 예를 봅시다. 한번 이런 경우 있어요. R1, R3. 이런 식으로 저항이 몇 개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저항 다섯 개가 이런 식으로 연결됐을 때, 이처럼 A 터미널, B 터미널에 대한 등가적인 R equivalent. 등가 저항 값이 뭐냐 이게. 이때 아까처럼 그런 식으로 주먹구구를 했잖아요. 주먹구구로 한 그러한 그 방법으로 등가 저항을 갖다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없다. 구할 수가 없다. 구할 수가 없다. 이래가지고 우리가 좀 테크닉을 쓰자고. 테크닉. 이런 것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등가 회로를 갖다가 우리가 알아봐야 등가 회로. 델타 Y 변환이라는 거지, 변환. 여기 있죠? 델타 Y transformation, transform. 이 변환이 변환. 델타로 구성되어 있는 회로를 Y로, 등가된 Y로 변환. 또 Y처럼 어떤 결선되어 있는 회로를 델타로 이렇게 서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환할 수 있는 그런 룰이 있어요, 룰이. 예, 그 룰을 갖다가 지금부터 알아봐야 봅시다. 예를 들어서 하나 그림 그려볼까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형태가 저항 세 개가 어떤 식으로 됐느냐, 모양이 델타 모양 비슷하죠? Delta connected resistor connection이다 이게. 요거는 어떻게 됐어요? 저 Y자를 거꾸로 놓은 거와 비슷하다는 거예요. Y connected resistor connection이 Y 결선, 델타 결선된 그러한 그 회로다 이게. 자, 그럼 이 두 개가 서로 간에 등가 형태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 좀 여기 뭐 요거 단자, 응? 요거 요 단자는 요 단자, 요 단자는 요 단자. 이렇게 세 개를 갖다가 우리가 했을 때 이 내부가 모양은 델타 모양 Y지만 내부의 형태를 관계없이 이 세 가지, 이 세 점에 대해 서로 간에 등가인 그러한 기능을 갖도록, 등가인 기능을 갖도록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다? 우리가 어떤 관계가 어떤 식으로 돼가지고 서로 간에 등가인지 갖다가 우리가 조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조사해 볼 필요 있어요. 그럼 이거 그러면 지금처럼 서로 간의 관계를 알아보기 전에 등가부터 먼저 얘기해 주죠. 등가. Equivalent라는 단어, equivalent. 이 단어는 뭐냐면 등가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까요 한번? 자, 봅시다. 자, 두 개의 회로를 한번 비교해 봐요. 하나는 뭐예요? V라고 하는 전원의 전압원의 저항 1옴짜리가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됐어요. 이 놈은 전압원 V에 2옴짜리 하나가 연결됐어요. 이 두 개는 서로 달라요. 저항이 두 개가, 저항이 하나가. 근데 요거나 요거는 equivalent다 이게. Equivalent란 뭐냐면 같은 역할을 한다. 왜? 여기는 전류는 당연히 같겠죠? 그러니까 어떠한 지금처럼 서킷의 나머지 서킷에 대한 전기적 영향이 같으면 이 두 개는 우리가 equivalent, 모양 다르더라도 같은 기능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equivalent라고 해요. Equivalent.
자, 그럼 여기서 equivalent 조건을 갖다 알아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갖다 우리가 어떻게 볼까요? 여기서 A라고 볼까요? 여기는 A라, 여기는 B라고 하고, B라고 하고, C라고 하고, C라고 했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A와 B, 요거 요걸 갖다가 손을 딱 잡아요. 딱 잡. 두 개 딱 잡고 난 다음에 나머지 다 오픈한 거예요. 다 잡고 난 다음에 이쪽에 저항을 봅시다. 저항 어떻게 잡았냐면 이건 공중에 떠 있는 거야. A와 B. 저항 R1하고 R2와 R3가 직렬로 연결된 거 R1이 어떻게 됐어요? 병렬돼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값을 보면은 A와 B 사이에, A와 B 사이는 어떻게 했냐면은 R1 저항과 R2 직렬이니까 플러스 R3 한 것에 서로 병렬 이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AB는 어떻게 해요? AB는 딱 잡으면 A와 B를 두 개 딱 잡으면 이건 공중에 떠 있으니까 이건 아무 연결 못 해요. 이건 어떻게 했냐면 RA하고 RC가 직렬돼 있어요. A와 B 딱 잡으면 공중에 떠 있는 건 소용도 없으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이게 어떻게 돼요? 두 개가 서로 같아야 돼. 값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B와 C를 손을 잡으면, B와 C를 잡으면 손 잡으면 어떻게 돼요? B와 C를 손을 잡으면 R3와 R1 플러스 R2의 합. 두 개 직렬이니까 이것에 이건 두 개 병렬, 요거와 요거의 병렬, 요거와 요거의 병렬. 이것이 어떻게 돼? B와 C를 딱 잡으면 R, B 더하기 RC. 이거죠? B와 C 딱. 이 값이 서로 같아요. 마찬가지로 C와 A를 잡아요. 손을 잡으면은 C와 A를 손을 잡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R2와 뭐와 병렬이에요? R1 플러스 R3의 병렬이에요. 이 값하고 지금 뭘 잡아요? A와 C 잡으니까 A 플러스 뭐가 돼? R, B가 되겠네. 이게 서로 같아요. 결국 식이 몇 개 나왔어요? 세 개 나온 거죠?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이 세 개를 놓고 풀면 지금처럼 이쪽에서 이쪽으로 또 무슨 얘기냐면 RA 값을 R1, R2, R3 가지고 RB를 세 개 값으로서 R3 세 개 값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고, 또 거꾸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 R1 값은 RA, RB, RC 가지고 또 R2 값도 이 세 개 가지고 R3 세 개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예, 각각 우리가 그 값을 갖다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예를 보게 되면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델타를 Y로 바꾸면 또 중요시니까 RA 값이었다. 우리가 구한 것을 한 예를 들어볼까요? RA 값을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RA 값은 뭐가 나와? RA는 R1 플러스 R2 한 예입니다. R3분의 예, R1 곱하기 R2. 이거 무슨 얘기냐? 요 값은 이걸 이쪽으로 등가를 회로를 바꾸려 했더니 이렇게 등가를 바꾸면은 RA는 이거 더 이거 더 이거 분의 이거 곱하기 이거다 이게. 그 다음에 RB는 뭐? RB는 R1 플러스 R2 플러스 R3분의 뭐 대 R2 곱하기 R3. 그리고 RC는 R1 플러스 R2 플러스 R3분의 R1 곱하기 R3. 자, 이쪽으로 넘어가는 건 중요하지 않고 이쪽으로 넘어갈 때 외우기 쉬운 게 있어요. 여기처럼 Y결선의 A 파트는 뭐 A 파트는 A 파트 요거는 이 세 개 더한 것분에 여기에 인접해 있는 두 개를 곱한 것 같다 이게. 마찬가지 B도 세 개 더한 것분에 어떻게 돼? 여기 B가 이거 C에 있는 거죠? 요거 인접한 요거 두 개 곱한 거. 역시도 이쪽이 뭐예요? 네, B 단자에 인접한 RC 값은 이 세 개 더한 것분에 여기 인접한 R1 곱하기 R3 같다 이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 하면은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좀 이따 다시 시작합시다.